그 돈 주고 골드카드를 왜 해? 라는 국내나 미국 현지 업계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우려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셀레나이민의 셀레나입니다. 지난 2025년 2월 25일에 500만 달러 골든비자 도입에 대한 큰 이슈가 있었는데요. 최근 3월 22일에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부 장관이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골드카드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을 공개함에 따라 최근 언론의 화제가 크게 되고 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아직 출시도 되지 않은 500만 달러 골드카드를 이미 하루 만에 1000개를 판매했다고 주장하면서 500만 달러 골드카드 프로그램은 약 2주 뒤에 공식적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Yesterday, I sold 1,000. About 2 weeks from today,
또한 이 골드카드 관련 소프트웨어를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만들고 있다고 얘기했는데요.
Elon's building me the software right now.
자세한 사항이 나오지도 않았는데도 이미 50억 달러를 팔았다는 게 사실 신기할 따름이죠.
Yesterday, I sold 1,000.
현재 regional center를 통한 미국 투자이민 80만 달러 프로그램이 건재한 지금 그 돈 주고 골드카드를 왜 해? 라는 의문이 드는 분들도 꽤 많은데요. 지금까지 골드카드에 대한 밝혀진 상황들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2주 후 런칭, 러트닉 장관도 2주 후 런칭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500만 달러라는 가격이 붙은 것 외에 그 어떤 상세한 사항도 발표된 내용이 없습니다. 과연 2주 후에 골드카드 프로그램 런칭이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도 여전히 남아있고요. 다만 골드카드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 본인과 최측근인 상무부 장관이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만큼 그 어떤 방식으로든 골드카드 프로그램이 결국엔 시행되지 않을까 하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러트닉 장관이 말한 골드카드의 장점은 사실 전부 미국 영주권이 이미 기존에 가지고 있는 큰 장점이죠. 굳이 이 비싼 돈을 들여서 골드카드를 얻고 싶다면 그에 상응할 만한 커다란 장점이 있어야 합니다. 예상으로는 빠른 수속기간이나 자금 출처 심사 삭제 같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방송에서 언급한 기존 영주권과의 차별점이자 장점인 worldwide income에 대한 세금 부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Only tax the money they make in America.
80만 달러 투자의 EB-5 프로그램이 건재한 현 상황에서 가족 구성원 한 명당 500만 달러를 지불해야 하는 골드카드 프로그램의 수요가 과연 많이 있을까 하는 생각에서 출발하면요. 이 골드카드 프로그램이 장애물이라고 볼 수 있는 미국 투자이민 EB-5 프로그램을 당장 없애지 못하더라도 전보다 수속의 기간을 늘린다거나 또 조건을 까다롭게 하는 등으로 방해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80만 달러의 미국 투자이민이 아직까지 변화가 없고 2026년 9월까지는 현행 방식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는 지속적으로 골드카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 또 언론 쪽에서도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00만 달러에 대한 타당성이나 실행 가능 여부를 제쳐놓더라도 이 정도라면 향후 미국 투자이민 프로그램에 대한 큰 변화가 있을 거라는 것은 국내나 미국 현지 업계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 정권의 골드카드에 대한 의지가 시장의 변동성을 낳고 있는 만큼 변수를 배제하기 위해서 미국 투자이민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수속 진행을 빠르게 서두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경험 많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앞으로 빠르고 정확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